맛있는 음식? 야, 보자마자 이거는 너무 너무 행복한데? 아, 지금 이 시간에 먹으라고 하면 난 토스트를 먹을게요. 일단 토스트 세 개야. 좋아, 세 개니까 토스트를 먹자. 이 딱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걸. 진짜 존나 맛있어 보인다. 참치 마요네즈 덮밥. 이것도 개 맛있어 보이네. 아, 이 시간, 시간, 이거 시간이 캐리했다. 어디서 씨 불만두가 불고기한테 덤벼. 잽도 안 되지. 멀록이나 데려와라. 어? 아, 소갈비. 일단 가격면에서 소갈비를 이길 수가 없어, 양이랑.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래 숯불 해가지고 와. 아, 근데 이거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와, 이건 여러분은 다 오므라이스를 하지 않을까. 예, 맞죠. 다 오므라이스 할 것 같은데 저는 콩나물밥이 더 좋아요. 야, 콩나물밥에 간장해가지고 그냥 슥싹. Oh shit! 말이 안 돼 그냥. 이게 스테이크를 떡순티랑 어떻게 비겨. 일단 버섯? 안 돼, 안 돼. 버섯이 들어가서 안 돼. 아, 좀 내가 진짜 정말 좋아하는 최애 음식 중 하나. 카레. 근데 거기 위에 바삭한 돈까스? 소떡소떡? 비교가 안 되지. 아, 십구 년도에 나였으면은 난 두부김치를 골랐을 것 같은데 이십 년에 나는 잔치국수를 고를 것 같긴 하네. 아, 난 메밀이지. 메밀 너무 좋아. Oh shit. 와, 조개구이. 이거 반박할 수가 없다. 조개, 아, 자, 조개구이 존나 먹- 어, 개맛있어 보인다. 가리비에 딱 치즈 올려가지고. 아, 청국장이 어디서 쫄면에 비벼. 아, 썰렁탕이지. 튀김이 어떻게 국에 비벼. 아, 아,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양념이 잘 배어가지고 이 살 탱탱한 거 봐봐. 아, 근데 치킨이 더 맛있어 보인다. 야, 이거 밥이랑 같이 썼으면 이걸 먹었겠는데 밥이 없으니까 치킨이 낫지 않을까. 아, 찜닭이랑 인도, 난 진짜 이거는 다 찜닭 골라도 난 인도커리 고를 것 같은데. 인도커리 먹어보신 분 없나요? 진짜 말도 안 돼. 이 난이랑 같이 먹으면 아이, 뭘 찜닭이야. 그냥 커리 난 말 안 돼. 진짜.
아니, 뭐지? 부모님이랑 옛날에 가봤을 때 진짜 남, 난 그때는 처음 먹어봤으니까 모르는데 다음에 갈 때 진짜 난 한 진짜 열 장씩 더 시켜 먹고 싶어. 아, 이거는 저는 찜닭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를 거른다고요? 죄송합니다. 저는 그래도 난이 좋아요. 이거 뭔가 밍밍할 것 같은데 역시 이런 딱 고추기름 이렇게 딱 올라와 있는 이런 걸 먹어야지. 이거 뭐야? 오코노미야끼. 어, 라임 형, 예, 제, 제 여자친구 지금 이상형 월드컵 하고 있어요. 어, 김영환 라임? 아, 당연히 형. 라임 형이죠. 영환이를 어디다 비벼요. 아, 형, 그런 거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오노, 오코노미야끼? 이게 뭐지? 음, 나 이거 일단 가쓰오부시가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 역시 형. 저는 당연히 형을 믿었어요. 형이 그런 거 말 안 해도 난 알지, 형의 마음을. 와, 진짜 존나 맛있어 보인다, 버터구이. 일단 랍스터가 훨씬 비싸긴 한데, 아, 근데 이것도 할인, 아, 근데 나 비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간장게장도 내장은 안 먹는데? 일단 저의 그거니까 저는 랍스터로 할게요. 와, 존나 맛있, 와, 나 이런 거 진짜 먹어보고 싶다. 저렇게 생긴 함박 맛있는 거 먹어본 기억이 없네. 아, 씨발, 부먹이네? 부먹은 거릅니다. 아, 이건 좀 생긴 게 좀 별로다. 차라리 떡, 떡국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확실히 맛있는 거니까 약간 고민이 편안하네. 아, 조개구이랑 진짜, 아, 조개구이, 아. 아니, 이 조개구이만 있는 게 아니잖아. 홍합탕도 있을 거잖아. 홍합탕. 홍합탕이 말이 안 되거든. 아, 저 위에 있잖아요. 여기 이거 미역국인가? 아, 미역국도 나쁘지 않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미역국 아닐까, 미역국? 아, 미역국도 나쁘지 않아. 이 바다 향이 나는 미역국은. 아, 그래도 함박 함박에 지금 말이 많으니까 함박으로 갈게요, 그럼. 전 조개구이가 먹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아, 근데 이건 이거는 난 이건 이거보다는 감자탕이 더 맛있어 보인다. 아, 계란말이까지 있는데 이거? 아, 이거 소면도 있네. 아, 근데 이게 국밥집은 그걸 알아야 돼. 김치 깍두기 맛이 팔십 퍼센트 좌우라는데 이 김치 깍두기 맛을 몰라.
근데 이것도 양념 맛을 모르긴 하는데 일단 숯불 위에 계란말이까지 있다? 아이, 말이 안 돼. 어, 서울대 가고 싶다. 오케이. 서울대가 닭발이라 했으니까 닭발 해야지. 아, 이건 메밀국수 족발. 아, 아, 근데 내가 메밀국수 존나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그 기복처럼 위 그 맛있고 맛없고가 너무 커서 족발을 일단 맨날 반타작을 가니까. 아, 이 뭘 떡국을 덤비고 있어. 아, 개반데? 아, 근데 나 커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난 카돈밥이 나은 것 같아. 일단 가격에서 토스트가 이길 수가 없어. 소갈비를. 아, 근데 난 이게 닭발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라면보다? 라면이 그렇게 좋나요? 여기 라면이 한 이백 개 있어가지고 맨날 라면을 먹어서 그런가? 뭐 제, 제 호불호니까 저는 무조건 이거 먹을게요. Oh shit! 인도 커리! 아, 스테이크랑 훈제 치킨? 자메이카냐. 딱 미디움 레어로 딱 익혀진 이걸 보아하니 내 생각 이게 맞아. 진짜 개촉촉하고 맛있을 것 같아. 아, 뒤에 이게 다 김치야? 그래도 소갈비가 더 맛있어 보여. 잘 구웠네. 솔직히 간장이 카레를 이길 순 없지. 어, 어, 어. 아, 그래 고기가 있으니까 난 김치찌개로 갈게. 아, 솔직히 순치가 너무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 아이 스테이크지. 아이씨, 닭발이 어디서 비벼. 아, 갈비? 아, 저 인도 사람 아닙니다. 예. 저는 그래도 카레가 너무 좋아요. 아, 김치가 아무리 그래도 카레는 안 돼. 아, 스테이크에 카레? 아, 아, 스테이크? 아니, 카레가 너무 맛있어 보여. 약간 달짝지근하게. 아!
아, 에반데. 그래도 이거는 카레가 인도 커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 일단 딱 봐도 그 커리 그 인도 향 말이 안 돼. 일단 난 돈까스 더 돈까스랑 매칭을 했을 때 난이 질 수가 없어요. 짜잔. 결국 인도 커리입니다. 랭킹. 뭐야, 삼겹살도 있었어? 어? 자, 끝.